국가 공식 발표, 책상 탁친이 억하고 죽었다. 1987년 군부 독재의 감시가 대한민국을 옥죄고 있었습니다. 한 대학생의 죽음이 거대한 함성의 시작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죠. 정부는 한 학생의 죽음을 단순 쇼크사로 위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어둠을 뚫고 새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정권의 기만적인 호헌 조치는 오히려 저항의 불씨를 되살렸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민주화를 향한 열망이 조용히 타올랐습니다. 마침내 사제단이 고문치사 사건의 진실을 세상에 폭로했습니다. 은폐되었던 국가폭력의 실체가 만천에 드러났습니다. 분노한 시민과 학생들은 국민운동본부를 결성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날 6월 10일을 국민대회일로 선포했습니다. 정권은 경찰 병력을 동원해 전국의 집회 장소를 봉쇄했습니다. 도심 전체에는 폭풍전야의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오후 6시 성당의 종소리를 신호탄으로 항쟁이 시작됐습니다. 평범한 직장인들까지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시위대 선두에 섰던 학생이 최루탄에 피격되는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이 비극은 전 국민의 분노의 기름을 부었습니다. 한 학생의 희생은 거대한 함성이 되어 전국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전국의 도로는 민주주의를 외치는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타오르는 저항의 불길 앞에 독재 정권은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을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서서히 깨닫고 있었습니다. 결국 정권은 국민의 함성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모든 것을 바꾼 6.29 선언의 시작이었습니다. 1987년 6월의 외침은 민주주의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 피어난 위대한 시민혁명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즐기는 역사 한입역사.